얘는 진짜 제 인생 립 펜슬.
음.
코코초 입술 지금 너무 예뻐.
<laughs>
얘가 이렇게 한 장씩, 이건 제가 서욱 원장님 영업을 당해서 구매를 한 건데 빼요.
우와.
면봉?
얘는 하나씩 소거를 하네.
뷰러가 이게 저한테 일 위는 아니에요.
자, 우리 시작해볼까요?
네.
다들 박수! 네. <laughs> 자, 박수 함성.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코코초입니다.
예!
와.
이분도 한 번도 아직 안 찍었어요. 제 파우치 영상을.
맞아요. 저는 원래 진짜 수정 화장을 안 하는 편이어서 들고 나가도 립이랑 기름종이 이렇게 딱 두 개만 들고 나가지 쿠션도 안 챙겨요, 저는. 거울도 안 챙겨요. 립이랑 기름종이, 구강청결제 그냥 이렇게만 챙기는 사람인데 만약에 조금 장시간 나간다 했을 때 챙기는 조합입니다.
음. 음, 음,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일단 얘는 이따가 소개를 해드리고, 파우치는 매번 바뀌는데 요즘은 이런 메쉬 안에가 보이는 걸 좀 챙기고 있어요.
네. 음.
해서 우선은 제가 립을 챙긴다 했잖아요.
네.
이건 꼭 챙겨요.
아, 립 펜슬이랑 립 브러쉬?
음. 네. 그러니까 이거 립 브러쉬랑 립 펜슬은 진짜 신기하게 저 쿠션도 안 챙기는 사람이 얘는 꼭 챙기는데, 얘는 제가 리퀴드 그 제형을 바르는 브러쉬는 세척을 안 하고 다 썼다, 썼다 싶으면은 좀 버리고 다시 사는 편이어서 두 번째 구매를 한 피카소 꼴레지오니 오백일 번 브러쉬. 그리고 얘는 더비쉬라는 제품인데 제가 여기저기 많이 영업을 했거든요. 입술 색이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펴발랐을 때는 펄감이 약간 있어요. 근데 입술에 올렸을 때는 진짜 완전 입술색.
음.
오버립이 필수인 사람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컬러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단종입니다. 저는 쟁여놔서 지금 세 개가 있는데요. 얘는 진짜 제 인생 립 펜슬. 그러니까 이거는 그 베네피트 브로우 제품 사면 브로우 그 펜슬 들어있는 파우치인데 지금 이거만한 게 없어서 이거를 이렇게 챙기고 다니고요.
아.
립은 제가 요즘 진짜 잘 바르는 거. 오늘도 바른 조합.
음.
이거는 원래 쓰리씨 블러 워터 틴트에 있는 컬러인데 이번에 에디션으로 디자인만 다르게 나온 거예요.
음.
이거는 레이백이라는, 그러니까 디자인이 이렇게 달라요.
음.
일반 워터 틴트랑.
아.
되게 신기한 컬러인 게 이렇게 보면 웜, 웜하잖아요. 근데 입술에 올리면은 웜하지 않아. 그냥 내 입술색 같아. 그냥 진짜 엠엘비비.
엄청 연하다.
음, 그러니까 다, 다들 얘기하는 진짜 내 입술색인데 좀 나은 그 컬러가 솔직히 립 색깔이 발색이 좀 자기 주장이 강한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진짜로 내 입술 혈색 조금 더해지는 정도?
음.
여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거고, 이제 이 조합에다가 얘는 어뮤즈 듀 틴트 삼 번 플라워 마켓.
음. 음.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
응, 이거.
아, 근데 저 하나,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응.
에.
응, 응.
비건으로 바뀌면서 삼 호가 꽃물로 바뀌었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이것도 있고 뒤에 것도 있는데 색깔이 달라.
응.
헉,
아,
나는 이게 좋아.
오.
나도 이게 더 좋아.
아, 그럼 아예 바뀐 거야?
어, 이, 이 컬러, 플라워 마켓 컬러가 바뀌었어.
어. 헉, 이뻐.
근데 이게 진짜 예쁘거든.
그 봐봐, 이, 이렇게 위에 살짝 얹으면 색깔이 이렇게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 세 개 조합을 요즘 되게 잘 하고 있고 지금, 지금도 그렇게
음, 저거 진짜 예쁘다.
음,
그 조합이에요.
아, 코코초 입술 지금 너무 예뻐.
어. <laughs>
나는 입술 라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 이 립 라이너랑 립 브러쉬가 필수예요. 왜냐면은 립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얘가 같은 맥 립 펜슬인데 얘가 제일 고정력이 좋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왜냐면은 다른 거는 물러서 라이너보다는 그냥 진짜 펜슬 제형의 립스틱 느낌인데 얘는 진짜 그 라이너의 역할을 해주는 정도의 고정력이
음,
음,
되게 좋고 한번 바르고 나면은 이렇게 세게 문지르지 않는 이상 조금 픽스가 잘 되는 편이어서 제가 기다려봐요.
음. 제가 기다려봐요.
내가 이 더비쉬랑 같이 산 게 볼들리 베어라는 컬러인데
맥이야?
어, 그거 들어봤어.
음 이거 근데 얘는
음, 저것도 예쁘다, 근데.
너무 예뻐.
이렇게 보면은 얘도 좀 잘 뭉개져요.
음,
아,
물러! 좀 잘 번져. 근데 얘는 좀 잘 안 번져요, 더비쉬는. 그리고
맞아.
음, 그러네.
컬러도 일단 다르고 얘는 되게 내추럴한데 얘는 좀 진짜 웜한 컬러 아니면 못 바르는 lip line?
음, 음,
음,
난 이 컬러 영업당했어. 너무 예쁘다.
웜 톤 분들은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엠엘비비는 아니고
음,
음.
얘가 엠엘비비고.
음,
음,
다음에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제가 피부톤이 밝다 보니까 저는 베이스 컬러는 내추럴한 걸 좋아하는데 컨실러는 이 정도로 밝지 않으면 안 돼요.
나스.
라이트 원 샹티 컬러인데 이게 국내 컨실러에서는 이 정도 밝은 게 많이 없어서 제가 완전 이렇게 밝은 컬러를 쓰는데 저는 이제 톤이 맞는 경우에 좀 핑크빛이 아예 없는 컬러예요, 이게.
아, 그러네.
음. 저는 좀 노란 편에 가까워요. 약간이라도 pinkish해지면은 얼굴이랑 목이랑 분리되는 느낌? 이제 베이스는 최대한 이십일 호에서 상아색이 도는 컬러를 고르고 만약에 컬러 톤이 맞으면 십구 호까지 올라가는 피부 컬러라서 이거가 다크서클이나 잡티 커버할 때 딱 좋더라고요.
음,
이게 필수인데 이게 아까 왜 스킵을 했냐. 이거는 제가 용산에 보일링팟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원래 연필을 넣어서 파는 연필통이에요.
음.
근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음, 딱 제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는 화홍 구팔이 공호랑 삼 호입니다.
아, 이쁘다. 브러쉬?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음,
얘는 자잘한 잡티들, 그리고 얘는 다크서클.
음,
밖에서 디테일한 수정 화장을 해야 될 때, 그래서 팔자나 다크서클 눈 밑은 얘로 정리를 하고 좀 자잘한 잡티 같은 것들은 얘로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손등에 덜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음,
진짜 브러쉬통을 많이 찾았는데 뭔가 지금 이거만한 게 없어서 그래서 얘를 들고 다니는데 솔직히 전 이런 지류, 지류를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사이즈가 너무 딱 맞아서. 근데 이게 문제가 검정 색깔 종이잖아. 그래서 끝에 검정색으로 변해요.
아,
그래서 안에다가 제가 휴지를 박아 넣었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돼도 여기 이렇게 이염이 안 되게
음,
음,
해서 이렇게 컨실러까지 챙겨 다니고, 웃긴 건 쿠션이 없음.
어,
음, 쿠션 없고 저는 베이스를 수정하기보다는 컨실러로 수정을 하는 편이에요.
음,
최대한 베이스를 얇게 깔고 나가는 걸 좋아해서 그냥 팔자가 무너져도 다크 쪽이 무너져도 컨실러로 해결을 보는 편.
음,
그래서 눈 밑 화장이 무너져도 이런 면봉으로만 닦아내고 말아버려요.
음,
솔직히.
음.
만약에 이런 거 덮은 데 위에다가 좀 파우더 처리가 필요하다 하면은 잘 챙겨 다니진 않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이크업 포에버 pressed 파우더인데 그래서 뭐, 퍼-, 뭐 퍼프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솔직히 귀찮으면 그냥 휴지 접어가지고 그냥 콕콕
아, 귀여워. 귀여워. 음, 음,
음,
눌러주는 정도로만 이렇게.
음. 이건 미니 사이즈로도 파는 건가?
증정?
이거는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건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기름종이입니다.
아,
투쿨포스쿨에서 나온 기름종이고 거울이 아예 안에 있어요.
케이스 예쁘다.
얘가 이렇게 한 장씩 이제 덜어낼 수가 있는 건데 얘를 만져보면은 약간 끈적거리는 건 아니고 뭔가 신기한, 신기한 제형?
우와! 하나도 안 끈적거리는데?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여기에 얘가 붙는 거잖아, 그지?
그쵸, 그쵸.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한 장씩 떨어져요.
어, 오!
그래서 이거를 사실 전 이거 안 써요.
신기하다.
이거 안 쓰고 요렇게 잡아서 코나 이게 눈, 이마 이런 데다 이제 잡아가지고 유분기를 잡아주는 편이죠.
어. 아,
그래서 사실은 저는 원래 같으면은 다 빼고 이렇게만 들고 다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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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상시에는. 이렇게 세 개만. 근데 조금 더 오래 나가야 된다 하면 이제 이렇게 조금 부가적인 게 많아지는 거고, 요즘 마스크를 오래 쓰면은 이제 속눈썹이 처지니까 뷰러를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서룹이라는 해외 브랜드 뷰러예요.
음.
이건 제가 서욱 원장님 유튜브 채널에서 보고 영업을 당해서 구매를 한 건데 저한테 안 맞아요.
음.
안 맞는데 예뻐서.
아, 생긴 게?
음.
아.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예쁘고 두 겹이고 무광 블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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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그래가지고 예뻐서. 왜냐면 어차피 그냥 컬 한 번 더 잡는 데 의의를 두는 거니까 곡률이 안 맞고 그냥 이걸 떠나서 뭐 뷰러는 뷰러 기능만 하면 된다.
어. 음,
왜냐면 처음 찝을 때는 곡률 맞는 걸 써야 되는데 수정 때는 곡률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예쁜 게 <laughs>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얘를 들고 다니고, 요거는 제가 이건 아마 제이에스티나에서 뭐 진주 귀걸이 사고 받았던 파우치 같은데 이제 이거를 들고 다닌 이유가 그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막 묶지 않아도 이렇게 입구가 막히는 애인데 얘를 왜 들고 다니냐 하면은 이 안에 있는 부속물이 향수 미니어처 귀걸이인데요.
음. 그지, 그지, 그지. 어. 어. 음, 음,
제가 원래 귀걸이나 반지 같은 걸 차고 나가는 걸 좋아하는데 몸에 뭐가 있는 걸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음,
그래서 집에 올 때쯤에 조금 걸거치는 느낌? 그런 게 싫어서 집에 올 때 다 빼가지고 어디다 두면 이제 막 이렇게 굴러다니면서 잃어버리니까 여기다 두려고 이걸 챙겨 다닙니다.
음, 음,
그래서 귀걸이 같은 거나 반지 같은 거 다 빼서 여기다 넣는 거죠.
음,
그리고 머리를 풀고 나갔을 때 머리 갑자기 묶고 싶어질지 모르니까 고무줄을 이제 여기서 넣는 거고.
음,
그리고 이거는 록시땅의 네롤리 앤 응, 응.
음. 아, 록시땅이야? 나 샤넬인 줄 알았어.
응, 네롤리 앤 오키드인데 향이 약간 좀
음.
이거 열 때 나왔던 그런 향인가?
이거는 향을 맡아보면 되게 fresh한,
음,
오,
이게 더 세게 나.
괜찮지?
응.
음.
어, 근데 진짜 네롤리다, 이거.
그치? 근데 네롤리가 spicy한 네롤리도 있고 너무 단 네롤리도 있고 한데 그냥 네로, 네롤리의 정석 같은 느낌?
음. 제대로 닫아 다시. 음.
음, 그래서 저는 보통 뿌리고 나가는 향수의 발향이 약해졌을 때 얘를 그냥 레이어드하기 딱 좋은 향이어가지고 가벼운 향이라 어떤 향수 위에다가 레이어드를 해도 무난해서 조금 발향을 더 세게 하고 싶을 때 얘를 손목에 한번 이렇게 발라주는 거죠.
음.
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애라서 파우치 안에 넣어서 다니는 편이고 나머지는 이제 hand sanitizer.
어.
이건 유명하죠, 템버린즈에.
음.
근데 저는 공공공 patchouli cedarwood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좋긴 한데 저는
와우. 저랑 똑같은 거.
저도요.
칠 번. 좀 머스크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perfume sanitizer 중에서 얘가 제일 향이 좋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손을 못 씻게 되는 경우에 sanitizer가 필요하니까 저는 칠 번을 쓰고 좀 손 건조할 때 발다브리크 바이레도 거.
음. 음.
근데 저는 이거 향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어, 향이 조금 다른가?
왜냐면 향수는 알코올이 섞이잖아.
응.
그래서 알코올이 섞이면은 향이 조금 나한테는 역해진다 해야 되나?
음.
근데 얘는 되게 바르면은 일단
어, 여-
포근한.
음, 포근한 향. 제형도 되게 꾸덕과 묽음 그냥, 그냥 그 사이쯤인 그런 막 꾸덕에 가까워요, 얘는.
음.
냄새 되게 괜찮지?
음.
솔직히 이 향 아까 그 네롤리랑도 섞여도 괜찮을 것 같지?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시트러스도 살짝 있어가지고 응응응 조금 손 건조할 때 전 원래 핸드크림 안 바르는데 기왕 바를 거면은 보습력이 있어야 되니까 묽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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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음. 그치. 음, 음, 음.
근데 그 적당한 꾸덕함과 퍼퓸 핸드크림이니까 향도 되게 좋고 발랐을 때 향이 확 퍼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네 둘을 같이 쓰는 일은 많이 없어요. 좀 상극이어서, 음, 향이 좀 상극이어서.
아, 따로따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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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템버린즈께 그렇게 막 건조해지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바로 그냥 말아버리고 손 닦고 왔을 때는 이걸 바르지.
음,
손을 못 닦을 경우에는 이걸 쓰고.
음.
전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별거 없죠? 근데 저는 진짜 원래 이것만 들고 다니는 사람으로서는 이건 진짜 엄청 많이 챙긴
많이 챙긴 거다.
맞아. 네.
대신 여행을 간다 하면 전 드라이기까지 챙겨요. 저는 이것도 본품으로 챙겨요.
짐을,
미니로 절대 안 챙겨요. 화장품 다 본품으로 챙겨요.
어,
챙길 거 확실하게 챙기는 나갈 때는 손 최대한 가볍게 해서 저의 What's in my pouch 였습니다.
아, 그지, 그지. 음.
<laughs>
<laughs> 얘는 베스트 쓰리 뽑을 것도 없겠다. 원래 이거여서.
아니 근데 베스트 쓰리를 베스트 쓰리는 또 달라요.
어. 아, 근데 또 아니야? <laughs> 베스트 쓰리도 달라? 아, 그럼 베스트 쓰리 뽑아주세요.
베스트 쓰리는 그거잖아. 내가 만약에 여기서 꼭 챙겨야 되는 것만 고르자면 쿠션 안 들고 다니지만 음, 아니야.
꼭! 어. 꼭!
기름 종이는 솔직히 휴지로 닦아내면 되거든요. 얘 괜춘.
음. 얘, 얘 괜춘. 이게 근데 다른 기름종이랑 뭐가 달라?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냥 이 퍼프 있는 거랑 거울 있는 거랑 그냥 편해서 들고
아, 비슷해? 음.
음,
다니는 거지 뭔가 차별화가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음.
근데 그 일반 기름 종이에 코팅된 번들거림은 없어요. Hand sanitizer 요즘 밖에 많아요. 뺄게요.
어, 쿨해.
그리고 이거 주머니에 넣으면 돼요. 빼요.
면봉?
얘는 하나씩 소거를 하네?
어.
그러게. 보통
아니, 뽑질
<laughs> 뽑는 게
뽑는데.
않네.
아니라 소거를 하면서 이제 나머지를 남기네.
아니, 상처를 주네, 이 아이템들한테.
미안하다. 아, 면봉도 휴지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딱 대면 돼요. 어, 빼요.
어, 그쵸.
요거? 뭐 그냥 기름 덜어내면 뭐 어차피 쿠션도 없는데 뭐. 그냥 덜어내요. 그리고 컨실러?
과연 뭐가 남을까?
컨실러는 뭐 굳이 무너지면 무너진 대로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
근데 코코초는 진짜 그 베이스 메이크업 루틴이 되게 탄탄해가지고 밖에서도 화장이 흐트러짐이 없어.
응, 응. 그래서 쿠션을 안 챙기는
그래서 이걸 뺄 수 있는 것 같아.
어, 멋있다.
거라서 어, 쿠션이 필요 없기 때문에 어, 컨실러 브러쉬랑 컨실러 빼고, 그리고 사실 저는 손바닥이 끈적거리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멋있네.
바디로션도 원래 안 바르다가 이제 나이 먹고 <laughs> 바르기 시작한 거여서 이거? 뭐 누군가 있을 거야. 빼.
아, 누군가 있을 거라.
<laughs> 글로시한 거? 이거는 부가적인 거지.
애들한테 상처를 줬어.
음. 구, 이것도 굳이?
그럼 이렇게 세 개야?
아니죠. 네 개죠.
아, 이 브러쉬까지?
아, 여기 이제 하나 더 빠지면 되는 거죠?
얘 진짜 철저하다.
그럼요. 저는 얄짤 없어요. 빼. 근데 립 브러쉬 필요 없어. 빼. 그래서 딱 이렇게 세 개.
와, 정의의 멤버들입니다.
어. 아.
왜냐면은 저는 립은 무조건 수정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
립은 지워지니까. 근데 얘가 좋은 게 점막에 발색이 되면 점막까지 오래 남아있어요. 보통은 점막만 벗겨지잖아요. 근데 얘는 점막에까지 발라놓으면은 같이 남아있어서 얘는 더 빨라도 그리고 darkening이 없어.
음. 음.
얘는 필수고 막 뭐 제가 입이 작다 보니까 뭘 먹으면서 입을 수시로 닦고요. 한 입 먹고 닦고 한 입 먹고 닦고 해가지고 아무리 고정력이 좋아도 좀 지워지기 때문에 립 바르고 오버립 해줘야 되고 속눈썹 처지는 거 용납 못해.
음. 아, 절대 용납 못해.
어.
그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왜 이 브러쉬, 왜 저거는 세척하지 않고 그냥 버리시나요?
네.
페리스 힐튼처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입술에 닿는 거다 보니까 좀 찝찝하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바르자마자 물티슈로 걷어내요, 휴지나.
아,
음.
근데 이게 어쨌든 간에 이 액상이 계속 착색이 되어 있고 남아있는 게 아무리 세척을 해도 솔직히 얼굴 같은 거 닿는 거 가루 타입이 많잖아.
그치.
근데 그런 거는 빨았다가 말려서 다시 써도 괜찮은데 얘는 왠지 이 안에 그 세척액이 남아있을 것 같아.
음.
그 비누 같은 게.
음.
아.
근데 입술에 닿는 거니까.
어.
브러쉬는 제가 비록 이, 삼 년 동안 세척을 안 하지만
나 그거 어제 스토리 보고 진짜 놀랐잖아.
나도, 나 어제 스토리 보고 경악했잖아.
아니, 세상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빨 것 같은 애가.
나한테 하는 거는 음.
그러니까.
난,
아니, 나한테 하는 건 세척 안 해.
네.
그리고 우리가 브러쉬가 많아.
어, 브러쉬도 너무 많고
아, 그치.
맞아, 솔직히 브러쉬가 많아.
그러니까 선택지가 너무 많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뽑았습니다.
근데 뷰러가 이게 저한테 일 위는 아니에요.
일 위, 일 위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뷰러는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를 갖고 나간다면 시세이도인데 저는 원래는 뷰러를 항상 두 개 써요.
음.
하나는 코지예요. 보시면 얘가 좀 더 플랫해요.
아, 근데 얘는 되게 이렇게
모양이 달라요. 요렇게 봐도 달라요.
얘가 조금 더
아, 그러네.
음,
플랫해요. 얘가 조금 더 곡률이 있는 편이고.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왜 다르게 쓰냐 하면은 제가 얼굴 비대칭이 좀 있는 편인데 사람들은 모르시겠지만 왼쪽 눈이 조금 더 길고 눈이 더 플랫해요. 그래서 이, 솔직히 말하면 시세이도가 완벽하게 다 이렇게 안 담겨. 근데 코지는 곡률이 완벽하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왼쪽 눈은 코지로 하고 오른쪽 눈은 시세이도로 해요. 왼쪽 눈에 시세이도를 쓸 수는 있지만 오른쪽 눈에 코지는 못 쓰거든요. 이게 너무 플랫하다 보니까. 그래서 만약에 하나를 들고 나, 나간다면 이걸 가져가지. 그래서 시세이도 뷰러랑 맥 립 펜슬이랑 이 블러 워터 틴트 이렇게 세 개, 쓰리 픽으로 하겠습니다.
음.
제 파우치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 이런 컨실러를 끄, 끊었다 갈게요.
아, 네네네. 우리도 맨날 그렇게 와서 사과 같은 걸 파시더라.